첫 문장의 주어 같이 봅시다. 자, 현우가 한번 보이는 그대로 한번 해석 좀 해줘봐, 현우야.
네. 그린워싱.
어, 그린워싱을 그냥 주어로 얘를 해석하면 되잖아. 그린워싱은
수반한다.
어, 수반한다. 수반한다는 게 무슨 얘기야?
포함한다.
포함한대. 그린워싱은 포함한대. 뭐를?
Misleading.
Misleading.
오도하다.
오도하는 거야. 오도하는 게 뭐야?
잘못.
그렇지. 얘가 주어고요. 얘가 동사야. 오도하는 것을 포함하는 거지. 근데 오도한다는 거는 잘못 이끄는 거야. 그럼 이 misleading에 얘도 어쨌든 동사에서 온 동명사잖아. 그럼 누구를 갖다가 잘못 이끄는 걸 포함하는 거야?
네. 소비자.
소비자들을 잘못 이끄는 거야. 근데 이 소비자들을요, into 어디 속으로 이끄는 거야? Thinking.
생, 사, 생각.
생각하는 것 속으로 이끌어요. 그럼 a good or service, 여기 이렇게 주어 나오고 또 동사 나오는 걸로 봐서 thinking 뒤에 접속사 뭐가 생략된 거겠어? 대시 생략이 된 거고 생각하는 것 속으로 소비자들을 잘못 이끌어. 이거 주어예요. A good or service. 여기서 good은 좋은이 아니라 뭐가 되는 거야? 상품. 재화. 재화가 뭐야? 이렇게 직접 만져서 쓸 수 있는 물건 같은 거를 재화라 그러지. 재화나 서비스. 서비스가 is 뭐뭐다. 뭐라? 보어 찾아봐.
음, 친환경.
보다 친환경적으로. 보어를 찾아야 돼. 보어는 형용사가 나오겠지. 명사 아니면 형용사가 나올 거야. 얘 지금 부사라서 보어 아니고. 그 다음에 environmentally도 환경적으로라는 부사고. 얘가 바로 뭐예요? friendly가?
친화적.
얘가 형용사잖아. 형용사. 그럼 얘가 보어예요. 얘가 보어. 자, friendly는 무슨 뜻?
친화적.
친화적인. 그렇지. 여기서는 친근한, 친화적인. Than 뭐보다? It 그것이 정말로 is 그런 것보다. 이게 뭔 얘긴가 이제 봅시다. 그린워싱의 소재야. 그린워싱이라는 게 포함하고 있어. 잘못 이끄는 거야. 소비자를 갖다가 생각하도록 잘못 이끌어요. 근데 뭐라고 생각하게 하냐면 이 재화나 서비스가 어, 더 환경적으로 친화적이구나 이렇게 잘못 생각하게 만든다는 거야. Than 뭐보다? 그것이 정말로 그런 것보다. 여기서 그것은 뭐예요? 이 재화와 서비스. 이 재화와 서비스가 진짜로 얘네들이 그런 것보다 음, 더 친환경적이구나 라고 misleading이래. 잘못 생각하게 만든대. 좋은 얘기야, 안 좋은 얘기야? Misleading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안 좋은.
안 좋은 얘기예요. 안 좋은 얘기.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주어 또 뭐예요? 그린워싱이 주어지? 이 그린워싱이라는 게 range가 지금 동사인데 ranges. 얘가 지금 단수니까 s 붙였고 range가 무슨 뜻이지?
범위.
범위지. 그지? 범위인데 동사 자리에 쓰였어. 그럼 뭐라고 해야 될까?
자체.
범위에 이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이 그린워싱이라는 게 range, 범위에 이르거든? 근데 from이야. 전치사 from. 뭐 하는 것에서부터 뭐 하는 것까지 범위가 이르냐면 making, 뭐 하는 거야?
만든.
만드는 거야. Environmental claims. 환경적 뭘 만들어요?
주장.
주장들을 만들어. 근데 이 주장이요. required 뭐 되는 주장이에요?
요구된.
요구가 되는 주장이야. By law 뭐에 의해서? law가 뭐죠? 법이죠. 법에 의해서 요구되는 환경적인 주장을 만드는 거에서부터, 여기에서부터 and 그리고 그러므로 irrelevant, irrelevant 여기서 중요한 단어지. 이거 형용사로 무슨 뜻이에요? irrelevant 무의미한, 관련이 없는 이런 뜻이지. 그러므로 무의미해. 관련이 없어. 그 예를 들면 뭐가 있어요? CFC free 같은 거를 예를 들자면 요런 거래. 이게 의미가 없대요. 예를 들자면 CFC free 이런 거. 요런 거에서부터 from A to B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puffery. 얘가 뭘까? 옆에 가로치고 나와 있어. puffery가 뭐래요? exaggerating이니까 뭐 하는 거야? exaggerate는 뭐야? 과장하다지? 그럼 exaggerating이니까 뭐 하는 것?
과장.
과장하는 것. Environmental claims. 뭐를 갖다가 과장하는 거야? 이 환경적 주장을 갖다가 과장하는 것.
주장.
그럼 여기서 puffery는 뭐가 되는 거야? 과대 광고가 되는 거야. 과장하는 거니까. 과대 광고에 이르기까지. 또 to fraud. 또 어디에 이르기까지? fraud는 뭐예요? 이거? 사기예요.
사.
그럼 어, 사기치는 거. 그럼 봐봐. 그린워싱은요, 범위가 이르는데 어디에서부터? 이 법에 의해서 요구되는 환경적 주장을 만드는 거에서부터 그럼으로써 무의미한, 관련이 없는, 예를 들면 이런 걸 만들어내는 거야, 법적으로. CFC free, 씨에프씨가 안 들어간 이런 건데 얘가 지금 무의미하대. 이런 거를 만드는 거에서부터 또 어디까지? 과대 광고에 이르기까지. 또 어디에 이르기까지? 사기에 이르기까지. 그만큼 범위가 어떻다라는 거야, 그린워싱이? 범위가 다양하대. 뭔 얘기인지 이해됐어요? 그린워싱에 대해서 좋은 얘기하는 거야, 나쁜 얘기하는 거야?
나쁜 영향.
나쁜 얘기하는 거야. 결국에 그린워싱이라는 게요. 말은 그린워싱을 딱 들으면 음, 뭐, 어떤 느낌이야? 초록초록하니까 친환경적인 느낌 들죠. 그지? 근데 알고 보면 그래 안 그래? 안 그렇다. 이 얘기 있어요. 그 다음에 삼 번 보시면 리서처들이 나오죠. 연구자들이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뭐 했어? 그래서 얘네들이 보여줬어. 얘네들이 보여주고 있어요. 뭘 보여주냐? That 절을 보여주는 거예요. That claims on product. 여기서는 그 주장이겠지? 여기서는 on product니까 제품들에 있는 그 주장들이 are 뭐뭐다. 종종 too vague or misleading. 너무 vague하대요. 이게 무슨 뜻이야? 얘 되게 중요한 형용사죠? 애매모호한 이런 뜻이지. 그 제품들, product에 붙어있는 그 claims, 여기서 이런 주장들 있지. 어, 이 제품은 뭐가 씨에프씨가 안 들어가 있어요. free라던가 이러한 주장들, 그러한 주장들이 너무 애매하거나 아니면 misleading, 얘도 형용사로 쓰인 거지. 뭐 한다? 오도하는, 잘못 이끄는, 이렇게 되는 거지. 오도하는, 잘못 이끄는. 그 다음에 얘가 또 뭐가 돼요? 현혹하는. 현혹하는 게 뭐예요? 속인다는 거지. 그래서 deceptive라는 형용사로 여기서 바꿨을 수도 있지. 현혹하는, deceptive, 기만하는 이런 뜻이에요. 기만한다는 거는 얕잡아 보고서는 속인다 뭐 이런 뜻이지. 자, 그래서 연구자들이 보여준 거야. 그 광고들, 제품에 있는 그 광고들이요. 너무나 애매모호해. 그리고 현혹해. 종종. 우리를 기만하고 있다라는 걸 연구자들이 보여준대요. 자, 그럼 봅시다. Some products가 지금 주어지. 몇몇 제품들은요. are labeled야. be 피피니까 레이블이 동사로 쓰이면 뭐지? 상표를 붙이다지. 근데 얘가 상표가 붙여지는 거야. 몇몇 제품들이 chemical free. 뭐라고 상표가 붙여지는 거야, 지금?
어,
chemical 화학물질이 free 들어가지 않은 이렇게 레이블이 붙어요. When 뭐 할 때? The fact 사실은 is everything 여기선 that이겠죠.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거고 얘는 보어가 아니라 사실은 뭐냐면 everything 모든 것이 contains 뭐 하고 있어? 포함하고 있어. Chemicals 뭘 포함하고 있어요?
어, 음,
화학물질들을 모든 게 포함하고 있는 게 사실이야. 사실이 모든 것이 화학물질을 포함하고 있을 때, 자, including 전치사예요. 뭐뭐를 포함하여. Plants and animals, 식물들과 동물들을 포함해서 이 모든 게 화학물질을 포함하고 있는 사실일 때 몇몇 제품들이 뭐라고 지금 라벨이 붙는다고요? 화학물질 free, 안 들어간, 없음 이런 표시가 붙는데 이런 라벨이 붙는데요. 저거 뭐야? 거짓말이잖아. Fraud, 사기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오 번 한번 봅시다.
자, product가 또 주어로 나와. 제품들이죠, 제품들. 근데 with 가지고 있는 제품들이야. 뭘 가지고 있니? The highest number of misleading or unverifiable claims. 아유, 길다. with가 갖고 있는 게. 자, 제품들인데 the 이에스티니까 최상급이잖아. 가장 높은 수의 misleading이야. 그럼 가장 높게 많은 misleading or unverifiable. 얘도 형용사고 unverifiable도 형용사고 지금 주장이라는 얘가 명사잖아. 얘가 지금 주장들인데 여기까지 가로 닫어. 이 주장들이 뭐 하는 주장들이고 잘못 이끄는 주장들. 그지? 기만하는 주장들, 현혹하는 주장들. 그 다음에 unverifiable 주장들. 이렇게 되는 거야. unverifiable은 뭘까? un이 붙었으니까 할 수 있는 걸까 없는 걸까?
없는
할 수 없는 거야. verify는 식별하다, 확인하다 이런 뜻인데 unverifiable은 확인할 수 없는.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봐봐. 제품들이야. 근데 이 제품들이요. with 가지고 있는데 가장 높은 숫자에 기만하는 주장들, 확인할 수 없는 주장들을 갖고 있는 제품들이야. 얘 이런 제품 좋아 안 좋아 지금? 완전 안 좋은 제품들이지. 근데 이런 제품들이 바로 were 뭐였냐면 얘가 보어야. laundry detergent, 세탁 세제야. 이런 애들이. 확인할 수도 없는 물질이고요. 그리고 막 되게 기만하는 거야. 뻥인 거야. 막 사기치는 이런 문구들, 주장들이 들어가 있는 게 뭐였다? 세탁 세제였고요. Household cleaner니까 집에서 쓰는 어떤 세제 같은 거 있잖아. 클리너. 그리고 페인트. 얘네들이 지금 그린워싱의 대표 주자인 거야. 우리한테 뭐 하는 애들이야? 그 성분 표기가 뻥치는 애들이야. 세탁세제. 그 다음에 household cleaner니까 집에서 쓰는 세제들, 그리고 페인트들. 자, 그래서 육 번에 한번 봅시다. Environmental advocates. 얘가 지금 주어지. Advocate는 무슨 뜻이야? Environmental은 환경적인. 그럼 advocates는 옹호자들이죠. 옹호자. S 붙었으니까. 그럼 환경적 옹호자들 이게 되는 거야. 환경적 옹호자들이요. Agree. 동의한대 얘네들이. 환경을 옹호하는 사람들이 뭘, 뭐에 동의해요? That절에 동의하는 거야 지금. There is 있다. 여전히 a long way 얘가 주어잖아. 아주 긴 길이 있대. 여전히 긴 길. 근데 이 길이요. To go 뭐 할 길? 갈 길이 멀었습니다. 이게 되는 거죠. 갈 길이 멀었다. 여전히. To ensure 뭐 하기 위해서?
보장하기 위해서, 확실히 하기 위해서 이게 되는 거죠. 보장하다, 확실히 하다. 자, 갈 길이 멀어. 여전히. 긴 길이 있어. 가야 할. To ensure, 보장하기 위해서. 뭘 보장해요? Shoppers. 이 쇼핑객들이 are 뭐뭐다. Adequately. 지금 ensure 뒤에도 대시 생략된 거지. 뭘 보장하냐면 이 쇼핑객들이 are 뭐뭐다. Adequately는 적절하게라는 부사죠. 이 쇼핑객들이 적절하게 informed, 여기까지 동사로 봐. 그럼 are informed 수동태야. Inform이 알리다잖아. 정보를 줘서 알리는 게 inform인데 are informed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정보를 받는 거지. 그래서 이 쇼핑객들이 적절하게 알림을 받는 거를 보장하기 위해서 가야 할 길이 아직도 뭐하다고? 멀다고. 그럼 이 정보를 받는데 about 뭐에 대한 정보를 받는 거야? The environmental impact. 환경적인 어떤 영향, 결과, 효과. 이게 되는 거죠. 뭐에? Of the products. 그 제품들에. 근데 그 제품은 그들이 뭐 하는 제품? 사는 제품. 그럼 그들이 산다 뒤에 당연히 목적어 빠져 있으니까 여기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가 생략됐겠지. 이거는 너무 교과서 내신하면서 많이 나왔으니까. 자, 그럼 육 번도 다시 봐봐. 이 환경 옹호론자들이 동의하는 거야. 얘네들이 뭐라고 동의하냐면, 아, 야, 여전히 가야 할 길이 멀다. 뭐 하기 위해서? 아니, 보장해주기 위해서 이 쇼핑하는 사람들이 적절하게 안내를 받는 걸. 노른자가 떨어졌어요. 여기서 툭.
노른자.
어, 어? 일어났네? 뒤집어져 있다가. 어쨌든 안내를 받아. 뭐에 대해서? 환경적 결과. 뭐에? 그 제품에. 그들이 사는. 이거를 갖다가 얘네들이 적절히 알 수 있게 보장해줘야 된다는 거야, 지금. 내가 쇼핑객이야. 어, 내가 여기서 클리너를 하나 샀어. 예를 들어서 detergent, 세탁 세제를 샀다고 쳐. 빨래비누를 샀는데, 어, 친환경적이네. 전부 다 뭐가 이렇게 들어갔네. 근데 사실 이게 내가 환경을 생각해서 이 비누를 샀어. 근데 알고 봤더니 거기에 써 있는 게 다 뭐였던 거야? 뻥이었던 거야. 사기였어. 그리고 의미도 없어. 무의미한 정보가 막 들어가 있어. 이러면 된다고 안 된다고? 이런 걸 막기 위해서 가야 할 길이 멀대요. 그 다음에 the most common reason for greenwashing 여기까지가 주어잖아 지금. The most는 최상급이죠. 가장 common reason 일반적인 이유, 흔한 이유. 근데 뭘 위한? Greenwashing에 대한 가장 일반적인 이유는 is 뭐뭐다. 그럼 그린워싱을 자꾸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to attract, 이게 보어잖아. 보어. To attract 뭐 하는 거다?
네.
얘는 유혹하는 거죠. 끌어들이는 거야. 유혹하다, 끌어들이다.
자, 뭐를 갖다가 지금 끌어들여요? 목적어 찾아. Consumers. 얘가 목적어야. 고객들을 끌어들여. 근데 이 고객들이 어떤 고객이야? Environmentally 부사죠. 환경적으로 conscious 형용사죠. 의식적인 고객이야. 그럼 환경적으로 의식적인 고객, 환경에 대해서 의식이 있는 고객을 유혹하기 위한 게 이 그린워싱의 가장 흔한 이유래요. 어, 환경 생각하는 애들이 잘 살 수 있도록, 잘 팔리도록 여기다 이렇게 해야지. 그래서 팔 번에 many consumers, 많은 고객들이 do not find out, 뭐 하지 못하니?
찾지
찾지 못해요. About 뭐에 대해서? The false claims니까 뭐야? 그 거짓 주장들에 대해서 찾아내지 못하는 거야. Until 뭐뭐 할 때까지, after 뭐뭐 후에, the purchase 구매 후까지는, 그지? 구매한 후에 그때까지는 이 거짓된 주장을 찾아낼 수가 없지. 그래서 therefore 그러므로 greenwashing이라는 게 may increase 뭐 할 수는 있어요? 증가시킬 수는 있어. Sales 뭐를 증가시켜? 판매양을. 판매를 in the short term, 중요한 거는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판매는 상승시킬 수가 있어. 그 다음에 십 번 바로 그러나 나오죠. However 하지만 this strategy 이 전략은, 이 전략이 뭐예요? 지금? 지금까지 한 내용. 어, 사실 라벨에 붙어 있는 화학약품이나 이런 것들이 관련이 없었던 거야. False claim이야. 거짓된 주장이었어. 근데 환경을 생각하는 소비자한테 팔아먹으려고 뻥을 치는 거지. 이 전략은 can 뭐뭐 할 수 있는데 seriously 심각하게 backfire 할 수 있대요. 뒤에서 불 지르는 거야. Backfire 역효과를 일으키다 이런 뜻이죠. 이런 전략은 아주 심각하게 역효과를 일으킬 수 있어. 뭐 할 때? 이 소비자들이 find out 찾아낼 때 뭘 찾아내? that절을. 그들이 are being deceived, are being에다 ed니까 현재 진행형의 수동태야. 아, 그들이 뭐 되어지고 있구나. deceive는 속이다예요. 그들이 속임을 당하고 있구나라는 걸 얘네들이 발견했을 때는 아주 심각하게 역효과를 불러오지. 소비자들이 뭐 하겠어?
안 하죠.
화나지. 그런 거 뭐 있었어요? 가습기, 살균기. 그 가습기 살균제 사실 뭐였어? 막 친환경이라 그랬는데 그것 때문에 막 사람들 천식 걸리고 막 해서 죽었잖아. 그래서 막 엄청나게 소송이고 막, 막 난리 났죠. 거기 불매운동 벌이고.
While 얘가 뭐뭐 하는 동안인지 반면인지 greenwashing이 might bring 가져올 수는 있어. 간접 목적어겠네. A company 회사한테 직접 목적어 profit 이윤을 가져올 수는 있어요. 반면에겠죠. 반면에 이윤을 가져올 수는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여기 별표 치고 temporarily 어떻게 이윤을 가져올 수 있는 거야? 이 단어 되게 중요한 단어잖아. 일시적으로. 지금 이윤을요, 일시적으로는 가져올 수 있어. by ing 뭐함으로써? deceive가 아까 뭐라 그랬어? 속임으로써. environmentally conscious consumer니까 환경적으로 의식이 있는 소비자들을 갖다가 속임으로써 일시적으로는 이윤을 추구할 수 있는 반면에, 그런 반면에 the company 그 회사는요, 직면할 거지. 뭘 직면하니? 심각한 문제를 직면하겠지. When? 뭐 했을 때? 그 소비자들이 figure out 발견해냈을 때. 여기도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거고 그들이 were misinformed 뭐 되어졌구나? 오도되어졌구나. 이게 뭐야? 현혹된 거야. 잘못된 정보를 받아줬구나. misinformed니까 잘못된 정보를 받아줬구나 라는 걸 발견했을 때는 아주 심각한 문제에 직면하게 되겠지. 그 가습기 살균제 잘못된 것처럼. 이해됐어요? 자, 그럼 위에다가 얘 main idea를 정리를 합시다. 소비자들을 잘못 이끄는 그린워싱. 이게 이 글의 main idea예요. 그린워싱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안 좋아요.
안 좋은 거야. 이름만 봤을 때는 좋아 보일 수 있지만 안 좋은 거죠.